이거 다 먹었지동.
안 먹는다며.
마지막 먹을 사람. 누나! 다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명랑가족입니다. 오늘은 파주에서 좀 더 북쪽으로 올라와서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보니까 연천 나왔다가 대광리 나왔다가 지금 이곳은 철원까지 왔어요. 철조망이 쳐져 있는 구역이 많이 있네요. 오늘은 정말 날씨도 무척 좋고요. 해가 뜨지 않아서 살도 잘 안 탈 것 같고. 아, 좋다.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런 곳인데 이런 곳. 하지만 쓰레기장이구나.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도 문제가 있지만 방치를 시키면은 또 안 되죠. 여기가 만약에 서울이었어 봐. 바로 치웠지. 예산이 부족인가 보다. 지뢰, 마인. 그러고 보니까 벌처 마인을 박아본 지 정말 오래됐네. 어, 뽕나무다. 오디가 달렸네. 조금만 지나면은 열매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곳인데 이게 저수지일까? 자신의 결심을 굳히는 웅덩이. 웅덩이에는 지금 물이 차 있는데 돌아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누가 봐도 낚시 포인트다. 우와, 크다 커. 부스럭부스럭거려. 쥐인가. 뱀이다. 이야, 뱀 봐요. 길이가 와, 한 뼘, 두 뼘, 한 육십 센티미터는 되겠다.
이 녀석. 이 녀석도 화가 나면은 코브라처럼 몸을 납작하게 해서 좀 공격하려고 하는 태세를 보이는데 이 녀석은 그렇게 공격적이지 않네요. 길이 보세요. 예. 제가 하던 일이 국내에 있는 파충류라든지 양서류 이런 꽃뱀부터 해서 독사까지 촬영을 많이 하곤 했는데, 제가 이 녀석하고 밀뱀은 많이 접해왔지만 촬영하기가 너무 좋아요. 보면은 좀 순박한, 딱 보기에도 좀 순박해 보이죠. 나는 너에게 공격을 하지 않겠다, 뭐 이런 느낌의 모습입니다. 눈알도 아주 땡그래 갖고. 살모사, 쇠살모사, 까치살모사 요 정도 애들은 공격을 하는 습성이 있는데, 유혈목이, 밀뱀 요런 거는 알을 낳기 전까지는 그렇게 공격성이 없습니다. 괴롭히지 않을게, 가라. 차들이 너무 앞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어우, 정신없구나. 촬영하기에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장소입니다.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할게요. 꽃뱀은 사라졌다. 다른 포인트가 있는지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논 주변에 분명히 농수로나 저수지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철원 지역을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는 백마고지, 백마고지입니다. 근데 문이 닫혀 있는 것 같다. 여기를 지키는 강아지인가? 매주 화요일은 쉽니다. 여기가 어디냐? 아, 현위치. 현위치가 저쪽에. 아, 예전에는 여기 학저수지에서 낚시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낚시 금지가 되었습니다. 여기 바로 밑에 수로가 있는데 여기가 낚시가 가능할라나? 우와, 여기 저 뱀 지나간다. 어, 저 녀석은 구렁이 같은데? 군사지역. 낚시는 가능할 것 같긴 한데요. 와, 너무 시끄럽다. 이동.
철원에 오면은 무조건 들려봐야 하는 곳, 노동당사예요. 서태지 뮤직비디오 발해를 꿈꾸며를 촬영했던 곳이죠. 저기 이 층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옛날에는 여기 그냥 올라갔었습니다. 지금은 저기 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놨는데 저 안에 들어가서 뭐 술도 마시고 꽤 많이 찾아오던 곳입니다. 지금은 이 안으로도 들어가지 못하게 해놨구나. 가슴 아픈 역사의 현장, 총알 자국이랑 전쟁의 흔적이 있습니다. 철원 노동당사도 구경을 했고 수로를 찾아야 하는데 수로 지금 오면서 여러 가지 둠벙 저수지를 보긴 했는데 다 철조망으로 군사지역, 지뢰 그 푯말이 붙어 있습니다. 민간인 통제구역으로 돼서 어디 낚시하러 갈 데가 없네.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 또 어디로 가야 하나. 물이 좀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은데. 어, 물고기가 튀긴 하는데 뭔진 모르겠다. 옥수수 글루텐으로. 빨간색 비단잉어가 있네. <laughs> 잡아봤으면 좋겠다. 이야, 어떻게 저런 녀석이 있니? 으아, 안돼, 비 온다. 그치겠지? 뭐야, 뭔가 잡혔습니다. 뭐지? 응? 응? 어? 와, 말도 안 돼. 와, 옥수수 글루텐에 쏘가리가 나왔어요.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어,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까지 쏘가리를 처음 잡아봅니다. 꺽지까지는 잡아본 적이 있었는데, 아, 또 쏘가리가 루어가 아닌 떡밥에도 잡히네. 크기는 딱 이십에서 이십일 정도. 어차피 쏘가리 사이즈도 작고 금어기일 수도 있으니까 바로 놔줍니다. 여기에 웬 쏘가리가 살아? 입이 큰 녀석이 나오길래 아, 이거 또 웬 배스야 했는데 쏘가리였습니다. 떡밥으로 쏘가리 잡아보신 분 계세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된다. 이빨이 너무 날카로워요. 바로 보내줄게. 나의 첫 쏘가리. 이거는 동네에서 사천 원짜리 지렁이를 사왔거든요. 처음 사본 지렁이인데 아이고, 상태가 안 좋네. 여기에서 쏘가리가 나왔으니까 지렁이를 달아서 캐스팅을 하겠습니다. 떡밥으로 쏘가리 잡아보신 분 계신가요? <laughs> 예전에 양구에서 떡밥으로 민물장어를 한번 잡아본 적은 있긴 한데 참 떡밥에도 별게 다 잡혀요. 있지요? 아이고, 빠졌다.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재미 보셨어요?
아, 한 마리도 없어요. 어, 비가 오니까 입질이 오네? 우와. 여기 붕어 잘 나와요?
잘 잡으면 잘 나오고,
대낚시 하시는 거예요?
응. 떡붕어도 없고,
저, 저.
좀 촬영이 아이, 던지는 방법을 가르쳐줘야지, 지금.
아, 또 쏘가리네.
쏘가리죠. 쏘가리야? 응. 아, 여기 쏘가리, 쏘가리 홀기하지. <laughs> 나도 여기 쏘가리 처음 봤어, 여기서. 저쪽 둥벙에서는 많이 봤는데, 그럼 누가 때를 가지고 오시지?
아, 붕어 잡으러 왔거든요. 이번에도 쏘가리가 나왔네요. 야, 근데 크기가 너무 작다. 한 십팔 센티미터. 들어가라.
쏘가리 금옥인가, 지금? 이거 조금 턱에 잘 파면, 나가 한 번만 올려볼게요. 한번 점검을 해야지, 내가. 몇 시까지 하실래요?
그래서 붕어가 나와야죠.
아이고, 붕어 안 나오면 안 갈라고?
예.
이걸로 붕어 잡기 힘든데. 가만히 있어봐. 쏘가리, 쏘가리 금옥인가, 지금?
지금 오셨던 선생님은 여기 자주 오신대요. 근데 크기가 작은 한 뼘 정도 되는 붕어만 나온다고 하시네요. 저분들은 제가 빨랑 <laughs> 가기만 바라고 있습니다.
하, 비 정말 시원하게 내리네. 완전 여름비다. 비가 계속 내리면은 자리를 잡겠습니다.
이거 여기서 좀 할게요.
제가 비켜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하세요.
<laughs> 미안합니다.
손맛 많이 보세요. <laughs> 다음에 또 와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제가 자리를 빼앗기다시피 돼서 그래도 쏘가리는 잡았다. <laughs> 목이 말라서 약수터에 들렸습니다. 아이고, 청개구리가 있고 컵이 없네. 컵. 공용 물컵 사용 금지구나. 어떻게 떡밥에 쏘가리가 나오냐. 진짜 신기하다. 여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또 친구랑 낚시 가기로 했는데 친구와 다른 포인트로 찾아가고요. 그러면은 그날 뵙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